안녕하세요. 동서남북입니다. 여러분들은 노인의 의미를 아시나요? 우리의 인생 목표는 대부분 부자가 되는 것이지만 어쩌면 노인이 되는 것이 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. 주변에 보면 안타깝게 어린 시절에, 젊은 시절에 운명을 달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피해 나가야 노인이 될 수 있습니다. 쉬운 것 같지만 엄청 어려울 수도 있죠. 질병, 질병에서 살아남아야 하고, 재해에서 살아남아야 하고, 자살 충동에서 살아남아야 노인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. 자신의 노력과 운명의 도움 없이는 아무나 노인이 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살아남아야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노인이 돼서 한번 세상을 바라보는 여유를 느껴보는 것도 하나의 행복이라 생각됩니다. 설령 노인이 못 되더라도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하고 고통의 틈에 있는 행복을 잠깐 잠깐 누리는 것도 인생의 성공이라 생각해도 좋습니다. 자신이 능력이 있든 없든 항상 자신에게 감사하면 몸도 마음도 힘을 내서 힘든 역경을 잘 넘어갈 수 있다는 신념을 가져보세요. 감사합니다.